앞접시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움직이면
그렇게 하면 잘려.
끊어봐. 자, 이것이 허파볶음이란 것입니다. 어때? 지금은 머리 올려도 나오지?
어, 잘려.
끊어줘. 잘려?
아니, 근데
끝에 쬐끔. 자, 오늘 여러분께 새로운 음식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거 바로 허파입니다. 허파. 무슨 허파? 소허파. 돼지 허파는 이 순대에 있는 것들, 그게 바로 돼지 허파고요. 이거는 소허파입니다. 소주 한 잔만 먹겠습니다. 한 잔만. 한 잔만. 좋네. 바로 먹어야지. 안 먹으면 또 주작이라 그러니까 딱 까는 소리와 함께 바로 먹겠습니다. 한 잔만. 아, 이거 원샷 안 한 이유는 못해서가 아니라 안주 먹으면서 먹어야죠. 자, 이게 소허파인데, 제가 옛날에 한번 컨텐츠에서 먹는 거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상계동 허파집 냉면 찍으면서 안일권의 맛집, 추억의 맛집을 소개하면서 먹는 걸 보여드렸는데, 지금은 이게 택배로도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택배로 제가 이거를 사서 먹는데, 아, 이게 진짜 소주 안주입니다. 깻잎에 허파에, 이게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힘줄입니다. 오돌오돌 굉장히 식감이 좋습니다. 다시 하나 넣어서.
에헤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죽어. 너무 맛있다. 이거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거야. 근데 또 허파볶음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좋아하세요. 거의 뭐 둘이서 요거에다가 소주 3병씩 딱 까기 좋은 이 정도 양이면. 아유. 아, 제가 일부러 나무젓가락으로 했는데 부러져 버렸네. 그냥 먹겠습니다. 열받으면 나무젓가락도 씹어 먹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고추를 좀, 청양고추를 첨가했어요. 좀 매콤하게 먹으려고. 이거랑 후추랑. 아, 하이. 죄송합니다. 젓가락 좀 바꾸겠습니다. 아, 근데 청양고추 넣으니까 맛있네. 물론 그대로도 맛있지만 내 취향대로 조금 기호에 맞게 좀 첨가해서 넣으니까. 소주 한 잔에 진짜 한 잔만 먹는다 그랬으니까 제가 아껴 먹는 거예요. 이거 못 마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난 이거 그냥 까가지고 벌컥벌컥 3병 연속도 먹어요. 아껴 먹어야지. 아, 진짜 소주 안주다. 이건 무입니다, 무. 동태찌개나 그런 갈치조림 그런 것처럼. 근데 나중에 이거 한번 사 먹어봐요. 좋네. 좋아. 상계동 사는 사람들은 부럽다. 상계역 가서 이거 먹을 수 있어서. 너 매우니까 맛있네. 아, 근데 난 이 집 냉면이 너무 땡겨. 이 집 냉면이 내 입맛엔 제일 맛있어. 어우, 좋다. 옛날 수색역 있는 데인가? 수색마트인가 그쪽에 앞에 목포집이라고 있었는데 지금 없어졌을 거예요. 그 어떤 아주머니께서 조그만하게 진짜 조그만한 가게, 옛날 포차 같은 느낌으로 거기도 허파볶음 팔았는데 거기도 맛있었는데. 아, 맵다.
없어진 것 같고, 이 집은 진짜 오래 하고 또 택배까지 하니까 너무 좋네. 아, 고추 넣길 잘했다. 여러분들이 좀 저에 대해서 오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 뭐 내가 맨날 스테이크만 먹고 뭐 아니면 뭐 럭셔리한 데서 그런 와인만 먹고 그런 줄 아시는데, 저는 이런 토속적인 거, 막말로 저는 그냥 막 곱창 뭐 또는 뭐 꼼장어, 막 닭똥집 이런 거 다 먹는 거 좋아합니다. 생긴 건 이래봬도 이런 희한하게 생긴 이런 음식 좋아해요. 괜히 오해하지 마시고, 저도 굉장히 인간미가 넘치는 입맛이에요. 그리고 가끔 가다 보면 DM 와요. 이 슈퍼카 사진 찍어가지고 형 아니냐? 아니에요. 저는 생긴 건 이래봬도 그냥 90년대 그런 그냥 굴러가기만 하면 되는 그런 차들, 그런 거 끌고 다니는 거 좋아하고 소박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오해하지 마시고, 가끔은 뭐 영국 유학 갔다 온 줄 알고 프랑스 파리에서 뭐 이렇게 미술 전공한 줄 아는데 절대 아니에요. 사람 이미지만 보고 판단하지 말아 주십시오. 저 소주 좋아합니다. 근데 이 허파가 그래도 우리 몸에 어디에 뭐가 좋은지 그건 좀 알고 먹는 게 좋잖아요. 저지방 고단백입니다. 이게 이래봬도. 저지방 고단백, 이걸로 제가 단백질 보충도 하고 해요. 예전엔 솔직히 얘기해서 단백질 보충을 뭘로 했냐? 여러분들한테만 솔직하게 얘기했습니다. 요새 흠도 아니고 옛날엔 좀 숨겼어, 그 단백질 보충을. 요새는 뭐 숨기지 않고 다 하는 거니까. 그게 옛날에는 스테로이드로 단백질 보충했어요. 편하잖아. 안 먹어도 운동 안 해도 근육 생기니까. 사실 거기다가 운동까지 해봐. 미스터 코리아 나가서 1등 했지. 근데 건강에 안 좋아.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지금은 끊고, 예, 지금 허파볶음으로 단백질 보충합니다. 뭐 번데기로도 하고.
아, 죄송해요. 지금 혓바닥이 마중 나갔어. 죄송합니다. 그거 되게 싫어하는 분들 많은데, 저 원래 안 그러는데 저도 모르게 <laughs> 미안합니다. 아, 맛있어. 아, 마무리는 좀 달릴게요. 맛있어서. 아, 좀 많이 쩝쩝대가지고 어떤 분께서 입을 좀 다물고 꼭꼭 씹으면 소리가 안 난다 그래서 한번 실천해 보려고요. 한 잔만 먹는다 그랬으니까 딱 여기까지 먹겠습니다. 먹고 싶지만 술도 적당히, 여러분들. 아, 좋다. 미안해, 이건 소리 들려줘야 돼. 오돌오돌 거리는 거 이런 거. 아우, 맛있다. 그래서 허파볶음 파는 데가 없어. 상계동 내가 허파집 냉면이 진짜 노포지. 옛날부터 이어서 어머니 때부터 계속 이어서 이렇게 땀나는 거 봐. 아, 이게 원래 매운 게 아닌데 내가 청양고추 몇 개 넣는지 아까 영상 보셨죠? 엄청 썰어 넣었어. 그래도 난 먹는다. 굴복하지 않는다. 아, 아쉽다. 마음 맞는 사람과 대화하면서 소주 한잔 하면서 이 안주에다가 아주 술이 알딸딸 취하고 싶네. 요새 사람 만나서 밖에서 소주를 안 먹다 보니까 또 이런 좋은 안주 있으면 마음 맞는 사람이랑 소주 한잔 딱 먹으면서 깊은 대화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최애 안주에 혼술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혼술도 매력 있잖아. 아, 맛있다. 다음에 가서 냉면이랑 먹어야지. 아. <laughs>